일단은 신변 보호를 위해 선생님 마스크를 끼셨잖아요.
신변 뭐?
<laughs> 윤석열
헐.
이제 구속되면서 신변 보호 때문에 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난 명이 길지는 않아. 그딴 거 안 해도 돼. 타고난 명이 안 길어서 그건 관계가 없어.
마스크를 왜 끼신 거예요, 그러면?
아, 이, 임플란트
아직도 안 됐어요?
이거 다음 달에 가서 반절 낀대. 엊그저께 가서 또 시술하고, 아, 진짜 일 년은 고, 해야 고생을 하나 보다.
혹시 어제 이제, 이제 어제 체포됐잖아요?
응, 응.
어제 체포가 됐는데,
윤두환 씨?
예. 지금 밤새 윤석열 그분이 이제 밤새 썼다는 글 있잖아요.
응, 응.
편지.
아, 뭘 썼대 또?
예. 편지를 쓰게 된 이유.
설마니 자기가 거기를 많은 사람들을 보내봤지 자기가 거기를 가긴 처음일 테니까 잠이 왔겠어? 잠이 안 오니까 이것저것 뭐 썼겠지. 뭐 옥중 편지도가 될 수도 있고 옥중 서신이 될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자기가 남들 보내던 곳에 자기가 처음 갔을 거니까 심경의 변화도 많을 것이고, 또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돼서 그런 곳을 가니까 더더욱 개탄스럽고 한심스러울 것이고, 뭐 이래저래 뭐 뜬밤을 지냈겠지.
한편으로는 이제 뭐 기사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
음,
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켰잖아요.
음, 음,
어찌됐든.
음.
그래서 뭐 응, <laughs> 인과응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영향을 미쳤다거나 그 이런 거 있나요 혹시?
그럴 수도 있겠지. 그거에 일조를 한 사람들이 여러 명 있잖아. 아무튼 뭐 법을 했던 다뤘던 지금의 뭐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, 또 국민의힘의 권성동이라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. 그러니까 이제 그네들이 이제 윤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입건이 되고 이렇게 구치소에 가서 어찌됐든 수감이 될 정도로 되니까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떨겠어. 아무튼 인강보도 좋고, 아, 어떻게 보면은 사필귀정 아니겠어. 자기가 지은 거에 대해서 자기가 대가를 치러야겠지.
음, 편지를 쓴 이유가 이제 잠이 안 와서?
잠 안 오고 그 생각을 해봐. 용군 너도 잘 알잖아. 너도 그 전에 좀 다녀봤을 거 아니야, 학교라는데.
묵비권을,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해요.
아니, 얼마나 개탄스러워. 내가 좀 참을 걸, 내가 좀 잘할 걸, 그런 후회들을 갖잖아. 꼭 거기 가면은. 들어가기 전에 몰랐다가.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 심경에 그런 변화가 많이 왔겠지. 그 사람도 최고의 권력자이고 법을 뭐 했던 사람이라도 자기가 그렇게 될지 꿈엔들 알았겠어.
그걸 알았다면 지금 그 이런 결과를 또 낳지는 않았을 거고, 그 잠이 온다는 게 그게 더 대단한 거지. 그러니까 잠 안 오고 이것저것 뭐 국민들한테 뭐 바라는 거, 뭐 아니면 여당인 국민의힘한테 바라는 거, 뭐 이런저런 많은 그런 회한된 글을 썼겠지. 근데 뭐 그게 뭐 크게 중요하겠어? 그 사람도 하나의 죄를 지었으니까 아직 결판이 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구속이 되고 있는 거니까.
그러니까 기사, 기사로는 뭐 허위 사실을 썼다 막 이렇게 나와서 한번 여쭤본 거예요.
음. 그러니까 아무튼 그 사- 그러니까 뭐 좋은 좋은 내용을 썼겠어.
뭔, 뭔 심정으로 썼나?
자기가 자기 심경을 주로 썼겠지. 아무튼 잠 못 자고 아마 잠 못 이루고 그런 거 썼겠지.